인터넷을 기가 와이파이 같은 것을 쓰지 않고 백 메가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도움이 될 만한 어, 정보입니다. 무엇이냐면은 인터넷을 백 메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 그 백 메가를 사용하는 통신사의 모뎀과 그 공유기, 예, 모뎀과 공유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어지는데, 예를 들어서 별도로 어, 그 기가 기가급의 그 기가급을 지원하는 그러한 공유기를 그래서 교체해서 달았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면은 백 메가로 사용, 그러니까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지급했던 그러한 그 공유기의 속도보다 월등히 뛰어난 아, 무선과 유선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백 메가의 그 모뎀, 어, 아, 모뎀에 연결된 공유기, 그러니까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통신사든지 뭐 여러 가지 통신사가 있잖아요. 그러, 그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지급해 준 그러한 유무선 공유기를 떼어내고 기가 와이파이, 그러니까 기가급을 지원하는 모, 저, 공유기, 유무선 공유기를 달아줍니다. 그런 경우에 기존에 뭐 예를 들어서 백 메가로 사용했던 경우에 뭐 어, 휴대폰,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뭐 실시간 유튜브 스트리밍 거를 보, 보는 경우에 뭐 이렇게 렉 같은 현상으로 화면이 느리게 전송된다든지 뭐 그런 현상이 있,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경우도 해결이 가능합니다. 이런 경우. 그렇기 때문에 통신사에서 저 무료로 지급한 유무선 공유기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통신사 가입할 때 그게 백 메가짜리 기준으로 해서 좋겠죠. 기가 와이파이를 쓰는 어, 집에서는 뭐 별도로 뭐 그, 그 공유기 그대로 쓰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기존에 백 메가로 사용 가입해서 사용하는데 어, 좀 더 빠르게 사용하고 싶다 했을 때는 기존에 그 통신사 그에서 무료로 그 장착해 준 유무선 그 공유기를 빼고 기가 와이파이, 기가 그러니까 기가급 어, 유무선 공유기로 새로운 걸로 바꿔서 끼우라는 겁니다. 그러, 그런 경우에 어, 같은 물론 백 메가 통신선은 똑같지만 에, 그러나 그 공유기 자체 성능 있잖아요. 공유기, 공유기 자체 성능도 속도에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같은 것을 쓰더라도 좋은 공유기를 사용하는 것이 어, 좀 더 빠른 대역대를 그, 에, 하는 그런 공유기를 장착해서 같은 선이지만은 사용하는 것이 오히려 빠르고 더 어, 좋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통신사에서 이렇게 기존에 줬다고 기존에 뭐 다른 무선 통신사 그리고 통신사가 준 유무선 공유기나 그러면 기타 다른 회사 제품 또 다른 통신사 제품 그 어, 유무선 공유기가 호환이 안 되냐면 호환이 되면 공유기는 공유기 역할밖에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모뎀이 모뎀은 그 통신사 모뎀을 써야 되겠죠. 그러나 그 유무선 공유기 역할을 하는 그 부분은 뭐 어떤 공유기를 사다가 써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, 기존의 그 저가형 그러니까 뭐 백 메가급 뭐 이런 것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어, 기존의 그 유무선 공유기 그 통신사에서 준 그 장착해 준 그러한 그 그대로 쓰지 마시고 새로운 그 기가급 지원하신 기가급 지원하는 유무선 공유기로 교체해서 쓰면 훨씬 더 나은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시게 될 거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사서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뭐 어려운 게 없냐? 교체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기존에 꼽았던 선을 어, 그 유무선 와이파이 있잖아요. 공유기에서 꼽았던 선을 그대로 그새 제품에 꼽아주고 새 제품 공유기에 맞는 그 뭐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사용하시면 훨씬 더 어, 편리한 빠르고 좋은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